자, 지금 보면은, 어, 수급이 매도고 풋승이죠. 풋승. 자, 풋승이고 지금 매도존입니다. 자, 그러면은 직전 고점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콜 매도, 선물 매도. 자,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콜 매도, 선물 매도를 했죠. 예, 지금 교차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지금 풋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이 매도니까 풋승할 것이라고 우리가 봤는데, 어, 예. 자, 저점까지 지금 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풋승이면은 저 풋이 내려오는 콜하고, 어, 다시, 어, 교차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교차를 못하면은 오늘 여기, 어, 거기가 저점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자, 여기서 자, 자, 예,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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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이하에서 자, 지금, 자, 지금 저점을 붕괴하죠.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야 손맛이죠. 자, 자, 저점은 깼어요. 예. 자, 저점은 자, 한 틱을 깼는데, 자, 붕괴를 했죠. 자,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익청하는 손맛, 그죠? 아, 자, 자, 저점 이하를 기다려 봅니다. 자, 저점 이하에서 자, 조금, 조금 내릴까요? 오히려 조금 내려야겠는데요. 저점 이하에서 예, 조금 내려서 예, 저점 이하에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아침 첫 타를 사십이만 오천 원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요, 요 교차에 있어요. 요 교차. 요, 요 교차일 때, 교차일 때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어, 수급이 매도니까 이 교차는 어, 풋승을 할 것이다. 아, 요렇게 봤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 수익을 어, 전부 다 저점 이하까지 했고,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어, 이 교차까지입니다. 교차까지가 목표가다. 이렇게 보시고, 또 올라오면은 또 우리가 매도로 대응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시 교차를 하는데요. 다시 교차를 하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매도로 진입을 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어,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자, 매도로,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진입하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올라오면 요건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요 음봉 하나 보고요. 자, 요 생겨주는 음봉 하나 보고, 자, 요 생겨주는 음봉 하나 보고, 자, 올라와 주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금 매수존 속으로 들어오죠. 예, 빨간 선 아래는 매수존입니다. 자, 매수존에 들어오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 이걸 저점까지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요. 아, 그러면 이거 저 청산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조금, 조금 내려보는데, 자, 자, 조금, 아, 청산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매수, 매도자가 매수존 속에 들어오면은 청산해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칠십육만 이천 원 이렇게 수익을 누적을 시킵니다. 그거는, 어, 지금 얘가, 얘가 변했는데, 아, 아까 여기 있었죠, 그죠? 지금, 지금 여기를 지금 우리가 매도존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도존. 자, 매도존을 보고, 그럴 때 이제 요 수거, 요 교차가 풋승이죠. 풋승. 풋승. 그 다음 수급이 매도, 매도. 어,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요 조건에서, 요 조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비록 지금 조금 저점이 한 배팅 남았는데, 남았는데, 요 매수존이 조금 강해요, 지금. 강하길래, 어, 일단은 수익을 익청을 했습니다.